불교는 어떤 종교인가요? 불교는 기원전 5세기경 인도에서 태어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고통 없는 삶, 마음의 자유와 해탈을 추구하기 위해 깨달음을 얻으신 후 시작된 종교이자 수행의 길이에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종교와는 조금 달라요. 신에게 절대적으로 의존하기보다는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고 다스리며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길을 찾는 것이 핵심입니다. 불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 자신을 등불로 삼아라. 즉, 누구도 대신 깨달아줄 수 없고 나 스스로가 부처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부처님은 누구인가요? 부처님, 즉 석가모니는 실제 역사 속 인물이에요. 그분의 본명은 고타마 싯다르타. 인도 카필라국의 왕자로 태어났지만 세상의 고통을 보고 출가해 수행자의 길로 들어섰어요. 6년 동안 고행을 하시고 마침내 보리수 아래에서 모든 괴로움의 원인과 그것을 없애는 길을 깨달으셨어요. 그리고 깨달음을 얻은 뒤 45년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설하셨습니다. 불교의 핵심 가르침 사성제. 불교를 배우는 가장 기본이자 핵심은 바로 사성제예요. 이건 부처님이 처음 설하신 중요한 네 가지 진리인데요. 고인생에는 고통이 있다. 병, 늙음, 죽음, 이별, 집착 등. 괴롭지 않은 것이 없어요. 집, 그 고통에는 원인이 있다. 욕심, 집착, 어리석음. 멸고통은 없앨 수 있다. 욕심을 버리고 바른 길을 가면 괴로움이 사라져요. 도고통을 없애는 방법이 있다. 바로 팔정도라는 수행법이에요. 팔정도 불교인의 삶의 길. 팔정도는 말 그대로 8가지 바른 길이에요. 이걸 따라가면 마음이 고요해지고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정견, 바르게 보고 생각하기. 정사, 올바른 의도를 가지기. 정어, 거짓말 안 하고 욕설 안 하기. 정업, 나쁜 행동하지 않기. 정명, 올바른 생계 유지 도둑질, 사기 등 안함. 정정진, 끊임없이 바른 삶을 향해 노력하기. 정념, 마음을 항상 깨어있게 하기. 정정, 집중하여 명상하기. 이 8가지는 그냥 한번 외우는 게 아니라 하루하루 삶에서 실천해 나가는 수행이에요. 불교의 철학 개념 무상, 무아, 연기. 불교 철학은 아주 심오하지만 우리가 일상에서 느끼는 감정이나 인간관계, 죽음과도 연결돼 있어요. 무상 세상 모든 것은 변한다. 사랑도 건강도 슬픔도 영원하지 않아요. 무아 고정된 나라는 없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는 집착에서 벗어나는 게 중요해요. 연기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 혼자서 생긴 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가 숨 쉬는 공기조차 수많은 조건의 결과죠. 절에 가면 뭘 하나요?
입장할 때는 합장하고 가볍게 반배, 신발 벗고 법당에 들어가 부처님 앞에 삼배 세 번절, 예불에 참여하거나 조용히 앉아서 명상. 예불 시간은 스님들이 반야심경, 참회문, 정근염불 등을 소리내어 읽고 중간중간 절을 합니다. 처음에는 옆에 앉아 마음으로만 참여해도 충분해요. 명상과 수행, 불교에서 가장 중요한 실천 중 하나가 명상이에요. 자기 마음을 바라보고 고요히 하는 것이죠. 명상의 기본 자세는 등을 곧게 세우고 조용히 호흡에 집중, 생각이 떠오르면 흘려보낼. 명상은 자기 마음을 알아차리는 습관을 길러줍니다. 팔불교의 일상 실천 5개. 불교인은 이 5가지를 지키며 살아가려고 노력해요. 살생하지 말 것, 생명을 해치지 않음, 도둑질하지 말 것, 음행하지 말 것, 부정한 성행위, 거짓말하지 말 것, 술 마시지 말 것, 정신을 흐리게 하니까요. 지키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완벽히가 아니라 노력하면서 가까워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불교의 분파. 전 세계에는 여러 불교 전통이 있어요. 한국은 대승불교에 속하고 조계종이 대표적 종파예요. 경전 설명, 반야심경, 짧고 핵심적인 경전, 색즉시공 공즉시색으로 유명, 금강경, 집착을 버리는 수행의 지혜, 법구경, 부처님의 말씀을 시처럼 담은 책, 초발심자경문, 불교 입문자를 위한 수행 안내서. 불교인이라면 하루 한 번 감사한 마음으로 절하기, 말을 할 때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하기, 주말엔 가까운 사찰에 방문해보기, 일상에서 부처님 말씀을 떠올리기. 이것이 생활 수행이에요. 반드시 절에 가야만 불교인이 되는 건 아니에요. 마음속에 부처를 모시고 자신을 돌아보는 사람, 그가 바로 불자입니다. 나무관 세음보살,